촛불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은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를 건네기가 좀 조심스럽네요. 저는 경남 함안군의 철강공장에서 트럼프 당선 이후 관세 때문에 이미 제작해놓은 철강 제품을 수출할 수도 안 할 수도 없어 난감해하는 분들의 삼시세끼를 책임지면서 촛불행동티비 등 진보 유튜브를 열렬히 시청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칠십 대 다인이 할머니 김현순이라고 합니다. 동네 사람들은 저에게 윤석열이 구속되니 좋으시겠습니다. 윤석열 풀려났는데 이번에는 서울 안 가세요? 파면 선고가 난 후에는 십 년 묵은 체중이 내려간 속이 시원하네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인사를 건네고는 합니다. 제가 생활하고 있는 곳은 이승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린 사일구 혁명의 도산이, 도화선이 된 삼일오 의거가 일어난 곳, 박정희 유신체제를 종식시킨 부마항쟁의 도시, 예전에는 민주의 성지로 불리던 곳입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수수깡이든 허수아비든 빨간 당 후보면 무조건 당선된다는 이상한 생결이, 전설이 생겨 민주로 험지로 불리는 곳이 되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몇몇 모임의 회원들도 총선 때까지 사람이 뭐가 중요해, 당 보고 찍는 거지 라는 얘기를 아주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작년 총선 이후 조그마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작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이곳 집회장에서 저, 제 며느리, 손녀딸 이렇게 삼 대가 앉아있는 모습이 구봉기 소장님의 눈에 띄어서 사전 인터뷰를 했었는데, 보수지역에 살면서 이렇게 촛불 집회에 참석하게 됐는지 묻는 질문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비록 국회의원을 배출하지 못했지만 작은 희망을 보았다고. 민주진영에 투표를 하고서도 쉬쉬하며 감추던 사람들이 나 이번에 누구한테 투표를 했어, 응? 자, 라면서 작은 소리를 조금씩 내고 있다고, 희망을 씨앗을 보았다라고 말했었는데, 이제는 그때의 작은 씨앗이 제대로 자라나 새싹이 되고 자라고 있음을 느낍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이 지 무덤을 지가 스스로 파게 만든 명태균 게이트가 시작된 곳이 경남 창원시 의창구라는 사실에 마산 창원이 바로 민주의 성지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숨어있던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고등, 고등학교 때까지는 찐보수 부모 말에 순종하다가 대학생이 된 후 세상을 알게 되었다는 창원 촛불의 어느 청년은 윤석열 파면 후에 어머니, 아버지는 어째 탄핵 가고 감옥 가는 사람들만 투표를 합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된 대통령 한번 뽑으시소 라면서 큰 소리를 내고 있고, 마산 어느 저게 카페 사장, 젊은 카페 사장은 드럼통에 들어갔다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나경원의 말에 빠르에 쳐맞을지언정 친일파는 뽑지 않겠다며 소리를 하고 있고요. 제 차에 붙어있는 나는 대한민국 주권자로서 내란 속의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라는 스티커를 본 어떤 분은 사람 하나 잘못 뽑아서 전 국민이 이 고생이네요 하면서 나라고 한다고 욕봅니다 하고 말을 건네왔습니다. 그러더니 근데 한 가지 윤석열한테 고마운 것이 있어요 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바라봤죠. 숨어있던 일제 매국노 잔재들이 다 드러났다 아닙니까? 그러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 이 모두를 소탕할 수 있게 힘을, 힘을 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압도적인 승리가 될 수 있게 자기도 힘쓰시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지키고 있는 민주시민들 덕에 이나마가 나라가 지탕, 지탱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진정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를 편히 나눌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게 열렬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탄핵되고 감옥 가는 사람에게 투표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대통령 뽑아서 좋은 세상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줍시다. 좀에만 더 욕받이 있어.
네, 우리 김현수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